예, 대한민국 임시정부는 백 년 전 지금의 헌법인 임시 헌장을 통해 대한민국을 민주공화국 체제로 선포했습니다. 또 대한민국이라는 국호와 함께 연호도 대한민국으로 결정했습니다. 이호영 기자입니다.
천구백십구 년 삼일 만세운동이 일어나고 한 달여 뒤 중국 상해에서 대한민국 임시정부가 수립됐습니다. 사월 십일 열린 첫 회의에서 국호와 연호를 결정하고 제헌헌법인 대한민국 임시헌장이 통과됐습니다. 이때 통과된 국호는 대한제국이 아니라 대한민국이었으며 연호 또한 대한민국이라고 선포했습니다. 천구백십 년 경술국치로 황제가 나라의 주권을 지키지 못하고 일본 제국주의에게 나라를 빼앗기면서 그 순간 주권이 국민의 손으로 넘어갔다고 본 겁니다. 임시 헌장 제일 조에 대한민국은 민주공화제로 한다고 명시한 이유도 여기에 있습니다.
나라가 망하는 순간, 그 순간에 이미 독립운동가들이 국민들의 손에 주권을 돌려드려야 한다라는 것을 명시하죠. 그것이 대동단결 선언으로 정리가 되고 그것을 결정적으로 정리한 것이 대한민국 임시 헌장 제일 조입니다.
국호와 함께 연호도 대한민국으로 결정됐습니다. 대한민국 임시 헌장 선포 날짜인 천구백십구 년 사월을 대한민국 원년으로 선언하고 이때부터 자주권을 가진 국가의 상징으로 대한민국이라는 연호를 사용했습니다.
연호를 사용한다라는 것은 국제사회에 대한민국의 권리뿐만 아니라 대한민국의 독자적인 주체성을 내보인다는 것이 그 연호 사용의 의미고, 그것을 줄여서 민국 원년, 민국 이 년 이렇게 줄여서도 사용을 합니다.
특히 제삼 조에는 대한민국의 인민은 남녀 귀천과 빈부의 계급이 없고 일체 평등하다고 선언한 것도 왕정을 끊고 민주공화국으로 나아감을 상징합니다.
그 새로운 나라를 열어가면서 어, 기존 그 시대가 가지고 있었던 빈부, 신분, 이 남녀의 차별을 법조문에서 어, 타파했다는 어, 그런 역사적인 의미가 있습니다. 특히 어, 여러 명의 여성들이 이 임시정부 의정원에도 참여했다는 것은 어, 우리 역사에서 굉장히 중요한 의미를 갖습니다.
특히 임시 헌장 제십 조에는 국토를 회복한 후 만 일 년 내에 국회를 소집한다고 규정하고 있어 독립과 함께 민주공화제가 완성될 예정이었습니다. 이 임시헌장은 종이 한 장에 다 들어갈 정도로 간략하지만 일제강점기 동안 독립운동가와 국민들은 이 임시헌장을 실현하고 국민이 주인인 나라 대한민국을 되찾기 위해 수많은 희생과 고초를 겪었습니다. 엠비씨 뉴스 이호영입니다.